보물찾기 시합편. 아, 만화책도 전부 다 읽었는데. 아이, 타마는 볼일 때문에 바쁘다고 그랬고 비가 내려서 놀이터에서 놀 수도 없고. 아, 심심해라.
이 멍청아, 누가 멍청이야?
<laughs> 저런 바보들 같으니.
아빠, 심심한데 같이 좀 놀아주세요.
아, 싫은데.
아이, 어차피 할 일도 딱히 없잖아요.
아, 할 일이 없긴. 지금 티비 보느라 얼마나 바쁜지 모르겠냐. <laughs>
티비 따위는 언제든 볼 수 있잖아요. 예, 아빠, 놀아주세요.
귀찮게 왜 이래? 네 언니한테나 가봐.
그렇지만 언니는 엄마랑 같이 시장 보러 갔단 말이에요.
아, 에휴, 너 때문에 끝나버렸잖아.
왜? 자, 그럼 이제 저랑 놀아요. 트럼프 가져올까요? 아, 오셀로도 가져와야지. <laughs>
아니, 난 안 할 거야. 그게 뭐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
오늘은 제가 발견한 이 세상의 진귀한 보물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죠.
어? 이 세상의 보물들이라? 어?
예? 보물찾기라고요?
그래. 내가 네가 아끼는 보물을 집안 어딘가에 숨겨놓을 테니까 네가 그걸 찾는 게임이란다. 어때? 엄청나게 재밌겠지?
에이, 그보다 오셀로 게임을 하고 싶은데.
아? 그럼 이렇게 할까? 한 시간 안에 네가 보물을 찾으면 네가 원하는 걸 뭐든 들어주는 걸로. 어때?
에? 정말 뭐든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 그렇지만 실패하면 반대로 네가 내가 원하는 걸 뭐든지 들어주는 거야. 어때? 해보겠니?
네, 그야 물론이죠. <laughs> 좋았어. 일단 백화점으로 가서 초콜릿 파르페를 먹은 다음에 모모의 언니 포스터를 사달래야지. 그리고 또... <laughs>
마루코, 아직이냐?
아, 어떤 게 더 좋을까?
빨리 정해.
그렇지만 다 소중한 것들인거려. 없어지면 곤란하다고요.
걱정도 참. 아, 그냥 숨기는 건데 없어지긴 왜 없어져? 어? 어? 마루코!
왜?
이 목각을 숨기면 어떨까?
에이, 그렇지만 그건 내 보물이 아닌데.
아무렴 어때? 그냥 이걸로 해. 지금부터는 이게 네 보물이 되는 거야.
에이,
내가 네 보물을 숨기는 동안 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왜 하필 화장실이에요?
시키는 대로 해. 내가 됐다고 할 때까지 절대 나오면 안 돼. 알았지?
에이. 아이, 뭐야. 볼일도 없는데 화장실 안에 갇혀있는 건 너무 심심한데. 에이, 아빠예요?
마루코야, 좀 서둘러 나오면 안 되겠니?
그건 안 돼요, 할아버지. 아빠가 됐다고 할 때까지 나오지 말랬거든요.
그렇지만 마루코, 제발.
안 돼요. 아빠가 화낼 거예요.
제발 마루코, 그러지 말고.
절대로 못 나가요.
제발 이 하렘이 목숨을 살리는 셈 쳐다. 아이고, 아이.
아무리 그러셔도 소용없어요.
마루코, 이제 난 한계가, 아유, 나, 나, 더, 더 이상은 못 참게.
마루코, 자 이제 다 됐다.
네, 아빠! 어, 에, 어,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살 것 같구나. 뭐야? 보물 찾기라고?
그래요. 제가 아빠가 숨긴 목각 인형을 찾으면 뭐든 들어주기로 약속했어요.
오, 그거 참 재밌겠구나. 그래, 좋아. 나도 널 도와주마.
와, 진짜 할아버지가 절 도와주실 거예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그건 안 돼요. 둘이서 찾는 건 반칙이라고요.
싫어요. 할아버지랑 나는 언제나 한 팀이라고요.
아무렴 우린 절대 헤어질 수 없는 일심동체요.
그쵸, 할아버지?
그럼 마루코.
아, 하는 수 없군. 그럼 좋아. 대신 제한 시간은 딱 한 시간이다.
아, 걱정 말거라.
아, 걱정 마세요.
에휴, 이제 겨우 나도 좀 쉴 수 있겠구나.
좋아요. 그럼 먼저 할아버지 방부터 찾아봐요.
그렇지만 내가 계속 방에 있었지만 네 아빠는 오지 않았는데.
그래요? 자, 그럼 할아버지 방은 넘어가요. 아, 아, 여기도 없어요. 할아버지 쪽은 어때요?
그게 여기도 없구나.
와!
응? 마루코, 뭔가 찾은 게냐?
이거 보세요. 옛날 동전이에요.
응?
이 벽장 구석에서 찾았는데 이 돈은 제가 가져도 괜찮겠죠?
<laughs> 아, 그야 물론이지.
만세! 혹시 동전이 더 없을까?
보물은 동전이 아니라 목각 인형이라면서.
와, 깜빡 잊었었네요. 보물을 어서 찾아야지. 응? 이게 뭐야? <laughs> 음.
에? 그, 그, 아, 뭐야, 마루코. 이건 또 어디서 찾았어? 쓸데없는 짓 말고 얼른 목각 인형이나 찾으란 말이야. 시간이 얼마 없을 텐데. 하여간 내 방에는 안 숨겼어.
네? 아유, 그럼 대체 어디 숨긴 거예요? 제발 힌트 좀 주세요.
힌트라니, 내가 뭐하러 네 힘으로 찾아버리니까 시간은 가고 있다.
아이, 아빠, 아빠, 안 된다고 그러지 말고 저한테 힌트 좀 주세요.
아, 아, 어? 아, 아, 아.
한 시간 안에 온 집안을 찾는 건 무리라고요.
에휴,
예, 아빠.
귀찮게 왜 이래? 홀가분하게 티비 보려던 내 계획이.
에?
별 수 없다. 부엌이나 네 방이나 둘 중에 하나야.
예, 고마워요. 할아버지, 다음은 부엌이에요.
에휴.
어, 여기도 없는데.
아무리 봐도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그렇겠죠. 대체 어디에 숨긴 걸까요? 아이, 참. 제발 좀 나와라.
어, 거참.
아이, 시간이 별로 없는데. 어? 찬장문이 열려있어요. 좀 수상하죠?
어, 그렇구나.
할아버지, 절 도와주세요.
물론이지.
아, 아,
뭐야, 발견했니?
자요, 이걸 보세요. 계란 과자잖아요. 그것도 아무도 모르게 딱 한 개.
그렇구나.
틀림없이 엄마가 우리 모르게 혼자 먹으려고 숨긴 걸 거예요. 혼자 먹게 둘 줄 알고. 잘 먹겠습니다. 할아버지도 반 드실래요?
아, 저, 마루코, 네 엄마한테 물어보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엄마도 우리 몰래 혼자 먹으려고 과자를 숨겨둔 거려.
그야 그렇지만.
그러고 보니 여태 간식도 못 먹고 배고픈데 잘 됐죠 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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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행복해라. <laughs> 오십 원 동전이랑 과자까지 찾았으니 보물찾기 하길 정말 잘했어. 이제 목각 인형만 찾으면 내 인생도 활짝 피는 거야.
그나저나 보물은 어디 있을까?
할아버지,
어, 왜 그러냐?
이거 다 먹은 다음에 제 방을 찾아봐요.
부엌은 더 안 찾아보고?
찾아볼 만큼 찾았어요. 이제 남은 건 제 방뿐이라고요. 아우, 나와라, 제발 좀. 아휴, 대체 어디에 숨기신 걸까?
시간이 다 됐는데.
왜? 말도 안 돼!
어때? 이제 오 분도 채 안 남았는데 그만 항복하시지.
싫어요!
나도.
아, 그나저나 마루코한테 무슨 소원을 들어달랠까?
에이,
어, 이제 일 분!
아빠, 집중 안 되니까 조용히 하세요!
맞아! 입 닥치고 썩 꺼져!
남은 시간은 삼십 초.
어, 어,
이제 남은 건 이십 초뿐. 드디어 십, 구, 팔,
아이, 아이, 제발.
어디 있는 거야?
칠, 오, 사, 삼, 이, 일.
아이, 나와라.
게임 끝! 아싸, 내가 이겼다!
아이.
두 분 다 수고했어요. 자, 그러면은 어디 마루코한테 무슨 소원을 들어달랠까?
마루코! 집안을 엉망진창으로 만든 게 바로 너지!
그게 사정이 좀.
아, 뭐야. 내 책상 서랍까지 다 어질러 놨잖아.
아빠랑 보물찾기를 하느라 그만.
뭐예요? 당신까지 마루코랑 같이 그러면 어떡해요?
그게 실은 난 그냥 <laughs>
나중에 원래대로 정리하려고 했었어요. 그쵸, 할아버지?
에? 어, 어, 그럼, 그럼, 그럼. 우리가 깨끗이 정리하마, 어머마. 그치, 아범, 안 그래?
어, 물론이죠. 그, 그럼요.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정리하지 못하고!
아이, 자, 그럼 난 언니 책상부터. 아이,
신경 끄시지. 내가 직접 할 테니까.
아유, 그래.
보자 보자. 아, 그럼 난 내 방을 정리하러 갈 거야.
자, 그럼 나도 다른 데부터.
아이, 어, 아, 참! 가만히 있자. 이렇게 됐으니 아빠의 소원을 안 들어줘도 되겠지? <laughs> 아싸!
아이고, 이제 간신히 끝났네. 쓸데없는 짓을 벌여서 나까지 고생시키다니 원. 자, 그러면
어? 근데 목각 인형은?
마루코!
어?
당장 이리 와봐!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어?
음, 바로 너지. 내 계란 과자를 먹은 게.
아이, 그러는 엄마야말로 우리 몰래 혼자서 먹으려고 했잖아요.
아유, 어, 아유, 무슨 소리야. 난 절대 그런 적 없어.
진짜로요? 좀 의심스러운데.
시끄러! 엄마한테 의심스럽다니 그럼 못 써.
에,
쓸데없이 사고 쳐놓고 반성도 안 하고. 너 계속 그럴 거야?
그렇지만 오늘은 아빠가 먼저.
아무도 못 찾는 찬장 뒤에 숨어 마루코의 소동을 말없이 지켜보는 목각 인형이었다.
변명 따위 필요 없어. 오늘뿐만이 아니라 어제도 그제도, 어?